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민 생활에 꼭 필요한 정보만 모아 모아 전해드리는 최은숙 인사드립니다. 편안하시지요? <laughs> 매주 여쭤보고 있어요, 여러분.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요. 육 피트 거리 유지하시고, 사실 집에 계시면서 지금 지레 죽게 생겼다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답답하고 힘드세요. 조금만 더 같이 버티, 버티셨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여러분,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하니까요. 조금만 더 버텨주시고요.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엔 도대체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하게 될 것인가, 이천이십일 년에 부동산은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에 대해서 Pinehill Realty의 조앤리 대표님을 모시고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제 시월, 십일월이면 이 코로, 아니, 코로나가 끝날 것이다, 뭔가가 있을 것이다 했던 게 사실 좀 희망이 없어지면서 약간 될 대로 되라라는 분위기가 조금 있어요.
<laughs> 네, 맞아요.
주위에서 좀 그렇죠, 이제는.
예, 많이 익숙해져서 예, 이제는 뭐 어, 그런 희망을 그냥 놔버리시는 분들, 예,
뭐. 네. 네. 그러니까. 근데 젊은 사람들은 모르겠는데 연세 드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위험하니까 아직까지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맞아요. 예.
지금 이 가운데서도 부동산은 굉장히 활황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그동안 이제 거의 지금 이제 시월이 끝났으니까 지난 십 개월 동안의 부동산 시장은 어땠어요?
네, 네. 지난 십 개월 동안 굉장히 매물이, 문제는 매물이에요.
음.
부동산에. 지금 매물이 해마다, 해마다 굉장히 낮은 어, 인벤토리로 인해서 가격이 조금씩 조금씩 상승했었고, 지난번 시간에 제가 아, 많이 매물이 줄어 있- 있어서 한 가격이 귀넷 카운티 경우에는 삼만 불이 올랐다 말씀드렸는데, 여전히 매물 부족 현상이 계속되고 있고, 그러다 보니 이제 바이어 수요가 새 집으로 많이 옮겨가고 있고요.
네. 음, 네. 어. 아, 네.
어, 새집 같은 경우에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어, 예전에는 저희가 스펙 홈이라고 하는 이 빌더가 지어놓고 파는 집들.
네. 네네.
그래서 floor plan A, floor plan B 이렇게 어, 플로어 플랜대로 이렇게 쫙 지어놓고 바이어를 기다리는 집들이 있었어요.
네네.
그런데 요즘은 그런 스펙 홈을 찾아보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어.
그러면 바이어의 선택은 할 수 없이 lot을 정하고 이제 플로어 플랜만 보고, 예, 그렇게 계약을 해도 계약을 해도 밀린 계약들 때문에 육 개월에서 팔 개월 평균 기다리셨다가 이제 이사를 들어가셔야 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일 년까지도 기다리셔야 하기 때문에 에, 새,
땅만 보고 사는 거죠. 음. 음. 오, 이거 데자뷰가 있어요. 이천팔 년, 이천구 년 이때도 거의 일 년씩 기다리셨다 들어갔는데.
예, 그때는 이제 집을 빌더들이 파산을 많이 해서 <laughs> 집을 짓는 빌더들이 많이 없었고 지금은 매물이 워낙 부족한 상황이어서 수요가 몰려서 그런 경우인데 거기에다가 이제 빌더들의 그 목, 목재 가격,
음, 음. 어. 네. 아, 원자재 값이 올랐구나.
예, 목재가 거의 백삼십 퍼센트가 올랐어요.
네.
한, 그러니까 두 배 이상 뛴 거죠.
오.
그렇게 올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집값이 올라갔으면 올라가지 떨어질 수가 없고요.
음.
또 어떤 빌더는 이제 최근에 제가 방문한 빌더들은 어떻게 방법을 바꾸냐면 옛날에는 이렇게 phase one 해서 한 phase에 한 삼십 채 기본 가격에 옵션 이렇게 더하면 이렇게 집 가격이 나왔는데 요즘은 세 채 지으면 이천 불 올리고 세 채 팔면 삼천 불 올리고 이런 식으로 빌더의 strategy가 바뀌었어요.
그렇죠. 네. 우와. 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알고 계시면 새 집을 사볼까 하시는 바이어들은 조금 준비를 하시는 게 미리, 예, 미리 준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먼저 잡아야 되는군요. 아. 이제 지금 말씀하시는 걸 듣다 보니까 이 식당 하시고 윙가게 하시는 분들께서도 원자재 값이 너무 올랐는데 실제로 음식값은 올리지 못하기 때문에 판매가 많아도 수익은 옛날보다 줄어들었다 하거든요.
네, 예, 예.
지금 빌더들도 비슷한 상황일까요?
빌더들도 원자재 값이 그렇게 오르면 어느 정도 올릴 수 있는 라인이 있죠.
음,
왜냐하면 너무 오르면은 비싸서 안 사니까 어느 정도 reasonable한 가격을 맞춰야 하기 때문에 그 대신 많이 파는 쪽으로 방향을 선회하겠죠.
그쵸. 음, 음, 음.
예.
조금 전에 제가 데자뷰 같다, 이천팔 년, 구 년에도 이런 얘기 들은 것 같다라고 했거든요.
네.
그러, 이제 지금 일 년씩 기다려서 집을 사고 이럴 때 그 당시 우리 서프라임 모기지 때와 좀 다른 상황이긴 한 거죠.
네. 우리가 이천팔 년에는 금융위기라는 이름을 붙였어요.
그렇죠. 네.
위기죠.
네.
그리고 지금은 코로나 위기라고 해서 같은 위기에 같은 이름인데 성격은 달라요.
같은 위긴 해. 네.
그러니까 가장 확실한 자료는, 어, 저희가 이천팔 년도, 구 년도에 저희 소위 말하는 깡통주택들, 예, negative equity.
음. 어, 그, 생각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 집을 팔아도 내 손에 돈이 하나도 안 들어오는 그런, 예, 깡통, 예, 모자라는 깡통 주택들이 그 당시에 삼십 퍼센트에 육박했어요.
네. 모자라는. 네.
전체 가구에.
음, 네.
그런데 지금은, 지금은 이 negative, 어, underwater home이라고 하는데 이 비율이 거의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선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왜 그러냐면 저희가 이천팔 년도에 그렇게 금융위기를 겪으면서 이제 오바마 대통령이 아, 이런 부실 대출을 다시는 반복하지 않아야 된다라고 해서 regulation을 굉장히 까다롭게 바꾸고 정말 능력, 갚을 능력이 되는 사람만 융자를 받도록 하자.
어. 음.
이렇게 바꾸어 놓은 그것 때문에 그 이후로는 굉장히 꾸준히 예, 아주 튼튼한 바이어들, 어, 아주 믿을 만한 바이어들만 융자를 받게 되었고, 그래서 지금 부실 그 negative equity home이 아주 비율이 낮은 편이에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때랑 지금은 상황이 많이 다르다라고 어, 분석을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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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저희가 시간이 짧으니까 이것저것 얘기하기는 굉장히 힘든데 한국에는 갭 투자라는 게 있더라고요.
네. 예. 예.
그러니까 전세를 끼고 집을 사도에 또 그 돈으로 전세를 끼고 이 집 저 집을 사는, 사실 이천팔, 구 년에 <laughs> 집을 엄청나게들 사셨다가 그래서 깡통주택이 돼버린 상황인데 지금은 말씀하신 그 underwater, 그러니까 내가 집을 팔아도, 집을 팔아도 오히려 마이너스인 상황인 상황은 한 칠, 팔 퍼센트 선이다.
네. 예, 예. 굉장히 많았죠. 예. 예, 예. 네. 예, 예. 예. 네, 예. 통계적으로 그렇게 나와 있어요.
네. 어.
그리고 조지아 같은 경우에 이천팔 년, 구 년에 이 깡통 주택이 많은 state 육 위에 올랐어요. <laughs> 불, 불명예스럽게도.
<laughs> 아니, 막 다른 state에서 집 사러 오고 난리였어요.
굉장히 많았죠.
네, 네.
예, 그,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때는 은행에서 부실 대출한 게 그 home equity line of credit.
음.
그래서 내가 사십만 불 집이 있는데 equity를 십만 불을 뽑아서 다른 다른 집을 십만 불 다운하고 사고, 십만 불만 다운한 게 아니라 삼만 불, 삼만 불, 삼만 불 이렇게 세 개를 사고, 그래서 나중에 equity가 없는 집을 쉽게 포기하게 되는 그런 현상들이 생겼지만 지금은 home equity line of credit을 가지신 분이 많지 않아요.
그쵸. 음. 아, 그래요? 안 주네요?
예. 주, 뭐, 예, 아, 주는, 받는 것도 굉장히 까다롭고 힘들었고요.
오.
요즘 최근에는 집값이 많이 올라서 equity가 많이 쌓였기 때문에 은행에서 주긴 하는데 그걸 그런 식으로 utilize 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아요. 갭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아서 아주 실리적으로 효율적으로 굴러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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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financially 굉장히 스트롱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음.
예.
음. 사실은 이제 조앤리 대표님께 뭐 전 미국의 상황이 어떻게 됩니까? 라고 여쭤보긴 굉장히 어려워요. 조지아에서 활동을 하고 계시니까.
네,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음 주가 이제 투표예요.
네.
지금까지 조기 투표, 우편 투표 뭐 다 하시고 이제 대선 당일날이 되는데 대선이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미칠 거라고 보시나요?
네. 네. 어, 대선이 영향을 미칠 건지 아닌지는 이제 양 후보 간에 이제 정책을 저희가 좀 들여다보면 거기에 내가 원하는 정책이 들어있을 때 영향을 미치겠죠, 당연히.
그렇죠. 음, 그렇죠.
예. 바이든 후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처음 집을 사시는 first time home buyer들에게 tax credit으로 일 인당 만 오천 불까지.
네. 그전엔 얼마였어요?
그 전에는, 지금 현재는 tax credit이 없지요.
아, 그래요?
예, 없는 것을 이제 first time home buyer 들에게 어, 주겠다라고 이제 공약으로 얘기를 하고 계시고 또 하나 더 바이든 후보의 정책 중에 하나가 어, 렌트비를 잘 내거나 또는 그 utility비를 밀리지 않고 잘 낸 사람들에게 어, 크레딧을 크레딧을 쌓을 수 있는 어, 기존에는 어, 조금씩 아주 미미하게 크레딧에 반영이 되었다고 하면 이제 바이든 후보의 생각은 더 많은 어, 여, 어, 점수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정책으로 예.
오. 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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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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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네. 그러니까 퍼센트로 따진다면 그 전에 있었던 퍼센트보다 훨씬 많은 퍼센트를 렌트하고 지금 그 어, utility를 on time에 낸 거에다가 주겠다 이 얘기네요.
네. 어, 유틸리티. 예. 네. 네, 예. 그런 정책을 피고 있고요.
오. 네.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리가 아시다시피 eviction moratorium이라 그래서 올 연말까지는 어, 렌트비를 내지 않는다고 해서 세입자를 어, 내, 어, 퇴거하지 말어라라는 그 모라토리움을 내세우고 있고 이제 또 트럼프 정, 어, 정부 정책 자체가 조금 부자 정책이 많아요.
음. 그렇다고 하죠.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오바마 대통령 때 이제 그 어떤 근교에 예, 새로 어떤 develop이 되는 지역에 어, builder가 비싼 집을 지어서 돈을 많이 벌고 싶어 하는 builder들의 욕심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조금 방지하기 위해서 이, 이 근교에 비싼 집을 지으면 affordable 주택, 좀 저소득층을 위한 싼 집도 지어라.
아.
그렇게 짓는 builder한테 예, 펀, 어, federal funding을 하는 방, 방식으로 이렇게 조금 어, 조정을 어, 가운데서 정부가 조정하는 역할을 했었어요.
어. 어. 네네. 네네.
그런데 어, 트럼프 정책은 그걸 이제 안 하겠다. 예, 그거는 그냥 builder들이 알아서 할 일이고 아, 그 연방에서 지원하는 것을 없애겠다 라는 정책으로 뭐 그뿐만 아니라 이제 어, 저희가 융자 받는 프레디 맥 또 패니맥 같은 그 정부 기관에 에, 저희가 받는 융자의 거의 육십 퍼센트가 그 기관의 도움을 받고 융자를 하거든요.
음. 어. 어. 네, 네.
그런데 그 기관의 도움이 없어진다고 하면 이자율도 지금보다는 더 높을 것이고 그 다음에 융자 받는 비용에 있어서도 fee도 사유화가 되면 마음대로 차지를 하겠죠.
아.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서민들은 조금 더 불편한 상황이 될 수가 있어요.
은행맘이지 뭐. 네. 음. 음.
그래서 그런 정책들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어떤 것을 서포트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결과가 좀 차이가 날 수가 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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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자, 이제 저희가, 어, 전반적으로 이번 정, 이번 투표가 부동산 정, 부동산 정책을 어떻게 하느냐도 분명히 영향을 줄 거다라는 얘기를 했고요. 이천이십일 년에 이 선거 말고도 우리가 코로나라는 애 때문에 어떤 변화가 있을지에 대해서 잠시 쉬고 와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모아모아톡, 오늘은 Pinehill Realty의 대표 되시는 조앤리 대표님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조앤리 대표님께 잠깐 Pinehill Realty에 대한 소개를 부탁드려볼까 해요. 우리 파인힐이면 뭐 소나무 고개인가요?
<laughs> 예, 제가 파인힐을 이름을 정한 것은 고국 생각 때문에 한국의 그 소나무가 아주 아름답지 않습니까?
<laughs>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어, 소나무가 있는 언덕.
음. 아.
예, 소나무의 정신은 굉장히 푸르고 청렴하고 어, 깨끗한 이미지죠. 예.
고난을 뚫고.
예, 그럼요.
<laughs>
그래서 그렇게 늘 푸른 나무처럼 어, 정기 있게 그리고 고객들에게 최선을 다하고 항상 정직하고 어, 성실한 그런 모습으로 남고 싶어서 파인힐로 정했습니다.
오. 어.
네.
음, 그동안 굉장히 업적이 빛나시던데요.
업적이요. <laughs>
<laughs>
어, 사실은 그 뭐 부동산을 하려고 해서 한 건 아니었는데 하다 보니까 너무 어, 재미있는 일이고 저에게 정말 하느님이 내려주신 천직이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 지난 어, 십육 년간 쉼없이 달려왔고 지금도 어, 재밌게 일을 하고 있고요.
음.
무엇보다도 굉장히 좋으신 분들을 많이 만나서 저는 뭐 어, 저희 친, 친지들이 이곳에 없이 저희 가족만 있는데 그런 손님들이 다 인연이 되어서 저희 가족과 같이 어, 제 꿈은 어, 지금 서브 해드리는 손님의 자녀들을 또 서브하고 예, 그렇게 해서 대물림 받는 그런 어, 부동산 에이전트가 되는 게 제 꿈이라서요.
와.
그런 일이 실제로 벌어지고 있고요.
어.
어, 더 많은 분들께 그런 어, 대물림하는 에이전트가 되고 싶은 게 제 꿈입니다.
우와, 엄청난 꿈을 꾸시는데 절대 불가능하지 않아요. 그 지금 충분합니다, 여러분.
네, 네, <laughs> 네,
도와주세요. <laughs> 자, 이제 전반부에 우리가, 어, 이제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뭐 대선까지 어, 도대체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이냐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눴는데 우리가 코로나를 빼놓을 수가 없어요.
네, 네, 예, 맞아요.
코로나가 아직도 계속 부동산에 영향을 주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우리가 아, 정말 이천이십일 년에 내가 집을 살 것이냐 팔 것이냐를 결정할 때 어떤 것을 좀 고려했으면 좋을까요?
예, 집을 이천이십일 년 부동산 시장을 전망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요소들이 이렇게 얽히고 설켜서 아. 이렇게 하나만 딱 떼서 이것, 이것이다라고 할 수 없는 요소들이 있지요.
음, 음,
이제 첫 번째는 이제 코로나가 어떻게 해결이 될 것인가. 지금 많은 분들이 백신을 기다리고 있고 그렇지만 또 어, 설문조사에 의하면 한 사십 퍼센트만 백신을 맞겠다, 나는.
그렇죠. 그러니까.
여섯 명은 어떻게 믿냐.
어, 맞아요. 네.
아, 그렇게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일각에서는 지금 나왔는데 시-, 임상 실험 중인 사람이 또 사망하는 사, 사건이 있었지 않습니까?
맞아요. 네.
그리고 또 닥터 파우치는, 어, 내년 이천이십일 년 사, 삼 분기 정도 되어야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셔서
그러니까 후반이나 가야 된다. 음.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싫어하잖아요. <laughs>
<laughs> 예, 그래서, 어, 모든 분들이 이제 뭐 기다리고 있는 백신이 빨리 나와줘야 경기가 제자리로 빨리 돌아가지 않을까라는 그 생각을 하는데, 얼마나 빨리 나와줄까가 이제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이겠죠.
음. 그렇죠. 네.
예, 예.
아무도 모르는 거네요.
어, 글쎄요. 그게 나오면은 이제 먼저 맞으시는 분들을 보고 <laughs> 뭐, 보고.
이경호 원장님이 먼저 맞으신다고 했어요.
<laughs> 예, 예.
<laughs> 어. 어쨌든 지금 아까 말씀하실 때 매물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그게 금방 풀리지는 않을 거예요.
네.
근데 제가 이제 주위에 이 아는 분 중에 융자하시는 분이 계신데 refinancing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맞아요. 예, 지금 그 전국 그, 어, 모기지 연합회의 자료에 의하면, 어, 육십오 점 사 퍼센트, 전체 육십오 점 사 퍼센트가 refinance를 하시는 분이고, 새로 집을 사는 분들은 삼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죠.
어. 네. 오.
그래서 refinance를 많이 한다는 게 무슨 뜻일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저희가 보통 손님들 중에 내 refinance 해야 돼?
아.
라고 질문하면 두 가지를 물어봐요. 이자가 갖고 계신 이자랑 일 퍼센트 이상 차이 납니까?
네.
그리고 삼 년 이상 이 집에 사실 겁니까?
어.
왜냐하면 클로징 코스트가 드니까요.
그쵸. 네.
그래서 그 두 가지가 만족하면 refinance를 하십시오라고 어드바이스를 드리는데, refinance가 그렇게 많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집을 안 팔고 머물겠다.
아, 순환이 지금 막힌 꼴이 되는구나.
막, 네.
네.
내가 여기 그냥 스테이 하겠다.
어. 어.
그런데 이제 한편으로 생각하면 그게 이 코로나 때문에 심리적인 위축으로 인해서 안정감을 찾기 위한 한 방편이 아닌가라는 심리적인 분석들을 해요.
음. 어. 어. 어.
어디 이사 가는 것도 겁나고 경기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있는 거 가지고 refinance해서 버텨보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의 생각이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음. 음. 음.
네.
근데 지난번에 그래도 좀 이제 직업이 탄탄한 분들은 재택근무를 하다 보니까 큰 집을 찾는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본인은 큰 집을 찾는데 큰 집에 사시는 분은 이사를 안 가네요.
네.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집값은 오르네요.
<laughs> 네, 예, 예, 네.
아, 참 굉장히 어려운 얘기네.
근데 이- 그게 지금 뭐 트렌드로 보면은 한 경향을 이렇게 양분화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모든 분이 다 큰 집을 원하시는 건 아닌 것 같고요.
렌트비가 오르면서 자녀, 나갔던 자녀가 그 렌트비를 못 내거나 힘들어하게 되면 할 수 없이 가족이 멀지가 되죠.
어. 그쵸. 네.
또 지난번 사례처럼, 지난번에 말씀드린 사례처럼 부모님을 모시고 사는 경우, 그런 경우는 어쩔 수 없이 큰 집이 필요한 거고, 또, 어, 그렇지 않은 분들은 좀 걱정, 그러니까 좀, 어, 낙관적이지 못한 생각을 가지신 분들은 경기가 좀 나빠질 것 같고 불안하니까 집을 팔고 downsizing 하시는 분도 계셔요.
네. 어, 어.
예, 아이들이 이제 출가를 하거나 어, 식구수가 줄어서 더 이상 공간이 필요 없는데 차라리 현금을 갖고 있자라고 해서 파시는 분도 계시고 downsizing으로 가시는 분도 계시고 그렇게 양분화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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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제 refinancing의 주요 원인은 사실 낮은 이자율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낮은 이자율이 도대체 얼마나 갈 거라고 예상을 하시는지 이게 이제
저도 사실은 굉장히 지금, 어, 어, 저희한테는 좋은 거지만 저희 부동산 입장에서는 많은 바이어를, 어, 어, 바이어가 집을 쉽게 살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거지만 뭐 연준에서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라고 발표를 했죠.
네. 음. 네네네.
발표를 했는데 그건 발표일 뿐이고 상황에 따라서 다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 항상.
음. 음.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는 이자가 올라가는 거를 어, 누구도 달가워하지 않는 상황이 될 것이다.
그렇죠.
예, 지금 이 경기가 정상으로 회복되고 실업률이 정상으로 회복되고 하기 전까지는 굉장히 에, 저금리 시대가 그냥 지속이 될 것이다라고 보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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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록 크레딧 점수가 떨어지기는 해도 모기지 유예 프로그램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꽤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모기지 유예를 도대체 언제까지 계속 해줄까요?
네, 예, 예. 모기지 유예가 이제 사월에 시작이 되어서 처음에 이제 백팔십 일이 되었다가 어, 이 차 다시 한번 연장을 했는데 이 통계에 의하면 처음에 유예 신청하셨던 분의 칠십팔 퍼센트가 이 차 유예를 신청하셨다고 그래요.
어, 어, 어,
예. 그래서 어쩌면 이제 희망적으로는 그 기간에 안 낸, 어, 모, 그 모기지 금액을 saving으로 갖고 계셔서 다음을 준비하시면 굉장히 좋은데, <laughs> 예, 그거, 그렇게 되면 그분들이 조금 더 안전하게 하실 수 있겠죠.
음, 음,
그런데 실제로 뭐 실직을 당하셔서 정말 못 내시는 분이 계실 수가 있고, 다가올 미래에 대한 불안감들이 지금 분위기가, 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이 상황이 이제 일 차 경기 부양책이 다 소진이 되고, 받은 돈 다 쓰고, 이 차 경기 부양책을 기다리는데 그건 나타나지 않고, 예, 나타나지 않고 또 협상이 계속 결렬이 되고 있고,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아마 새로운 대통령이 선출이 되어야지만 어떤 식으로든 이게, 예, 제이의 경기 부양책이 나올 텐데, 그 지금 사실 이때까지 협상된 부양책 안에는, 이 차 부양책 안에는 이것에 대한 그 어떤 언급도 없었거든요.
그쵸. 네. 매일매일. <laughs> 네. 네.
negotiation package에 들어있지 않았어요.
음, 음, 아이고, 네.
그래서 지금 조금 어, 그 문제에 대해서는 조금 예민하게 지켜봐야 될 문제가 아닌가.
음. 음. 이제 피피피나 아니면 이아이디엘처럼 비즈니스를 활성화시키게 하겠다는 거에 대해서는 많이 지금 경기부양책에서 집중을 하는 것 같은데, 이제 개인들은 어떻게 할 것이냐, 모기지는 어떻게 할 것이냐.
네.
아우, 내가 지금 정치인이라도 엄청 머리 아플 것 같아요.
머리 아프죠.
그냥 이럴 것 같아. 내가 어떻게 알아? 코로나를. <laughs> 이럴 것 같아요. 자, 근데 오늘 나오신 김에 사실 이거 질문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은 되지만 이거 꼭 대답하고 가세요.
네. 네. 네.
이천이십일 년에 집값이 오를까요? 내릴까요? 집을 살까요? 말까요? <laughs>
굉장히 난해한 질문이죠. 이, 여기에 대답을 잘못하면 굉장히 이, 곤란한 위치에 서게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욕먹어, 욕먹어.
예.
<laughs>
아, 저는 항상 어느 때든지 지난 십육 년, 칠 년간 이 바이어들 많은 up and down이 있었고 그럴 때마다 많은 바이어분들, 셀러분들이 어떻게 할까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셨는데 그럴 때마다 항상 들려드린 대답이 딱 한 가지는 있습니다. 투자용이 아니고 내가 사야, 살아야 될 집이면 그때가 가장 적기입니다.
음, 음. 아,
예, 왜냐하면 제가 많은 집들을 팔고 사고 하면서 집이라는 것은 돈으로만 환산되는 건 아니에요.
아,
예, 그래서 집은 가족 구성원들의 꿈과 희망이 있는 곳이고 또 이런 경우가 있죠.
음,
이제 렌트에 teen 두 아이를 데리고 어, 있는 가족이 있는데 집을 올해 사야 될까요? 내년에 사야 될까요?
음,
고민하실 수 있어요. 근데 저는 definitely 사시라고 말씀드리는 게 그 아이들이 틴이 되면 공간이 좀 더 넓은 집이 필요할 건데 아파트에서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음, 그렇죠. 음, 음.
그리고 그 친구들이 친구도 초대하고 싶고, 그죠?
그렇지.
그 다음에 다른 아이들처럼 파티도 하고 싶고, 예, sleepover.
Sleepover. 어, 네, 어.
그런 것들을 하고 싶은 꿈은 갖고 있는데 부모님이 사실은 여력이 되는데 오래 살까 하다가 미루고 미루고 하시는 것이 너무 안타깝다는 거죠.
음. 그, 그게 문제구나. 네. 아, 오를까 내릴까를 재다 보니까.
예, 어차피 집 사시면 나중에 팔 때는 오릅니다.
음.
나중에 팔 때는 올라요.
<laughs> 버티는 자가 이기는 자다.
그러니 그럼요. 이게 뭐 단기 게임이 아니라 장기적인 계획을 가지시고 그것보다는 내 가족 구성원들의 희망과 꿈을 담아내는 집을 만드시는 게 사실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굳이 만불 오르고 만불 내리는 거에 연연해 하지 마시고 어, 거주하실 집은 언제든지 필요할 때 사세요.
<laughs> 음. 아. 음. 아. 음.
그, 그 대신 투자용 주택은 조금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는 게 맞고요.
음. 음.
적기를 선택하는 게 맞습니다.
지금 조윤희 대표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 제 귀에 딱 박히는 말이 집은 머니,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또 다른 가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여러분들이 가, 이 주택을 구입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얘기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또 다른 한 주가 시작됩니다. 건강 지키시고요. 마스크 꼭 쓰시고요. 그리고 투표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최현숙 물러갑니다. 안녕히 계세요.